어? 주임님, 이게 다 뭐죠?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새로 또 구입을 하신 건가요?
네.
전자책 단말기를?
네. 아니, 그런 려고 한 건 아닌데.
One, two, three, and.
사실은 빌렸습니다.
아, 예. 네.
<laughs> 예, 이게 뭐냐 하면은 한국 이퍼브가 이번에 출시한 e잉크 전자책 단말기입니다. 판매처는 알라딘과 예스24, 반디앤루니스 등 다양한 곳에서 팔고 있는데 그중 두 곳에 저희가 각각 한 대씩 빌렸습니다. 궁금했던 거는요.
예.
워낙 전자책 단말기를 다양하게 써보셔서 느낌이 가장 궁금했어요.
아, 아, 예. 예.
이렇게 우리나라에 나온 가장 최신의 전자책 단말기를 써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예. 아, 저도
친구들에게 사라고 추천해 주시겠어요?
아니, 사실 이거 나오기를 좀 기다렸어요. 제가 살려는 건 아니었고, 그리고 누군가 나오면 선물을 해야겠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사람한테 한국 전자책 기계를 사서 주면 좀 편하게 책을 사서 볼 수 있잖아요.
외국 친구한테요? 아, 외국에 나가 있는 한국 사람들.
아니, 한국 사람. 아, 여기에는, 예, 엄밀히 말하면 형수한테.
아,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그래서 기다려서 딱 나왔다는 걸 알고 막 수소문을 해서 받았어요.
그쵸, 그쵸. 네. 네.
그 기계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 느낌?
저 참 예뻐요. 색도 은은하고 저는 검정색을 빌렸고 이드님은 흰색을 썼었는데, 네, 두 가지 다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네, 네. 예뻐요. 처음 딱 들었을 때 약간 무겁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뭐 그래도 뭐 책보단 보통 책보단 가볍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쵸, 그쵸. 한 10권 들고 다니느니 요거 하나면.
예쁘고 뭐 가볍다.
네.
예, 좋겠다. 라는 생각이 딱 처음 딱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전자책 전용 단말기니까 책 읽기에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럴까요? 그 마음 아닐까요?
<laughs> 예. <laughs> 아니에요. 한국 이퍼브가 만든 요 전자책 단말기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예전에 알라딘에서 샀던 전자책이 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잠시 잊고 예스에서도 책을 샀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랬을 때 그냥 스마트폰을 쓰거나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요런 기기를 쓸 때는 각각의 앱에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되는데 크레마는 그냥 요거 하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잖아요.
음. 예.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주로 쓰는 건 이제 교보에서 나온 단말기를 쓰는데 그 쓰는 이유가 교보에 포인트가 좀 쌓여 있어서예요.
네.
근데 이제 뭐 출판 이 여러 군데 서점에서 된다면 굉장히 좋겠죠.
네.
각 그 서점에 있는 포인트를 내가 이걸로 써서 볼 수 있는 거니까.
충분히 활용하면서, 네.
예, 예, 그렇죠.
그런 점에선 정말 저는 되게 좋은 시도고, 예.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예.
또 서점 연합분들이 함께 했다니까. 그리고 여쭤봤더니 어느 서점이든 우리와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게 조금 좀 활성화되고 강화되면은 소비자들은 점점 더 전자책을 읽기 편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정작 또 추천은 하기 어렵다라고 이 단말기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래요. 음, 네. 아, 제가 정말요?
<laughs> 사실은 예, 조금 더 과격한 표현을 하셨지만 예, 제가 순화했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처음 받았을 때 저는 약간 고장난 단말기인 줄 알고 예, 당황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네.
예, 예.
그랬죠. 모두가 당황을 했던 것 같은데요.
예, 저도 인터넷 에서 봤을 때 제 거 불량품인 줄 알았다라는 글을 보긴 했는데 이유가 뭐였을까요, 사람들이?
일단, 어,
켜자마자 저는 이렇게 화면이 고장난 줄 알았어요.
네. 일단 제가 생각에는 이 e잉크 단말기, 전자책 단말기는 기본적으로 저희 요새 나오는 어떤 패드 뭐 이런 것보다 좋지가 않죠.
네.
그러니까 태블릿들,
네, 조금 뭔가 올드하죠, 느낌이.
예, 예, 그래, 이제 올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예, 굉장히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미 사람들 눈이 어느 정도 높아져 있거든요.
네. 갱지를 보는 것 같고. 그죠, 요새 레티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장난 아니거든요.
네. 진짜 컬러 인쇄한 듯한 느낌.
쓰기도 정말 편하고.
예. 네.
그런데 이런 구린, 약간 그걸 보다가 이거 보면 구린 화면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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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쩔 수 없이, 예, 이잉크란 특징이 있어서. 예.
또 기기도 사실 뭐 성능, 뭐 속도 그런 거는 좀 또 느릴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죠.
예. 네. 그런 것도 다 감안을 해서.
예. 딱 그러면은 이제 딱 받았을 때는 굉장히 성능이, 그러니까 굉장히 책을 읽기가 좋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불편함이 전혀 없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책을 볼 때.
불편함이 없어야죠. 책을 읽기에. 책을 사고 읽고 쓰기에 불편함이 없어야 되는데 책만 읽는 기계니까 책 이외에는 할 것이 없는 기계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처음에 딱 썼을 때, 와, 책을 읽기가 힘든데? 라는 느낌이.
이유가 뭐였을까요? 저는 일단 좀 불편했던 거는 설정을 굳이 내가 찾아가야 하는 일이 벌어질 때가 있었어요. 와이파이가 갑자기 잘 연결되다가 끊어질 때도 있었고 메뉴를 들어갔는데 책으로 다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예,
그런 점들이 조금 불편했었거든요.
예.
그리고 또 사실 지금은 상당히 펌웨어가 수차례 업데이트돼서 출시 일주일도 안 돼서 예. <laughs> 좋아지긴 했지만은 당장 받았을 때는 화면을 이렇게 넘기는 기능 자체가 기본 설정된 게 좀 불편하지 않았었나요?
와, 예, 예. 그러니까 가장 제가 요거 딱 쓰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문제는 그 잔상 문제였는데요.
네.
이잉크가 제가 이제 기계를 여러 번 써봤잖아요.
그렇죠. 몇 개를 써봤죠.
근데 이제 다 전에 요새는 안 그런데 전에는 다 깜빡거림을 매번 깜빡이게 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 이잉크는 잔상이 남아서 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깨끗하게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 깜빡임을 이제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깜빡거리면 화면 넘어가는 것도 느리고 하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걸 없애려고 했는지 아예 안 깜빡이게 한 거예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화면 넘어가는 건 빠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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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잉크가 번진 듯한, 예, 마치 기름종이 몇 장이 겹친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였죠.
예. 특히 제일 심각했던 건 이 첫 화면에 지금 스크린세이버로 해놓은 게 되게 까만 화면인데, 까만 배경인데, 까만 배경에서 책 읽기 위해서 켜면 예, 그게 남아있는 대로 책 글자가 나오니까 와, 이거는
네, 네, 네. 그게 다 남아있었죠. 처음 써보는 이용자는 고장난 줄 알 정도였죠. 근데 또 저는 생각이 다른 게, 잔상이 남아있어도 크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고장난 줄 알았지만 나중에 이제 방법을 알았거든.
망가진 것 같은 느낌.
지우는 방법을. 이제 그거는 괜찮았는데 뭔가 이용 방법이 불편한 것 같은 거예요.
음,
뭐 그걸 UX라고 표현을 하지 않나요? 이용자 경험, 뭐 아니면 이용자 환경.
뭐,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UI, 예.
네, UI라고 하는
UI상 문제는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책을 사기가 그닥 편한 것 같지도 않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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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웹페이지가 이 단말기 최적화되어 있지 않다는 점. 네.
그리고 뭐, 자잘한 버그들도 보이고, 특히 제가 좀 안 좋게 느꼈던 건 자꾸 뭘 이렇게 띄워요. 예, 예 아니오를 눌러야 되는 화면을 띄운다든지, 그런 것도 좀 문제가 있고, 또 UI 뭐가 문제가 있죠?
네. 무엇보다 로딩이 자꾸 느리고 다시 뭔가 설정을 만졌다가 책을 읽으려고 하면은 책을 다시 불러와서 또다시 로딩이 되고 근데 로딩이 뭐 한 0.1초도 아니고 매번 그렇게 몇 초가 걸린다라고 하면 불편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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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같은, 예,
예.
네. 그러니까 매번 막 로딩되고, 또 메뉴도 책, 원래 읽던 책 들어가는 메뉴로 바로 가는 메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메뉴도 없어요.
음. 다시 목록으로 들어가서 새롭게 읽는 마음으로 책장을 열어봐야 하는 예, 그런 게 있죠.
네, 목록으로 들어가서. 예, <laughs> 예. 그러려면 또 한참 로딩하고 있고.
네네.
근데 보통 이제 제가 외국 전자책 단말기를 많이 써봤는데,
네, 누크와 킨들을 써봤죠. 예.
네. 근데 걔들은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무조건 어떤 환경에서든 책 읽기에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책이 로딩되는 시간도, 그 내가 책을 읽는 화면까지 들어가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데, 이건 그렇지 않더라는 문제.
음, 음. 전혀 책을 읽는 거를 좀 고려하지 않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이제 안드로이드로 만든 누크 같은 경우는 다른 동작을 하고 있더라도 항상 상단에 책 버튼이 하나가 있어요.
예. 네. 네네. 아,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네. 그래서 그냥 무조건 그걸 누르면 책을 읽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책을 읽기 위한 편의가 부족한 느낌이 좀 들었죠.
음, 네. 그렇지만 또 국내에서 이렇게 터치로 만들어서 좀 좋은 점이 몇 가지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점은 뭐 넘기기 편하고, 예, 단추를 꾹꾹 눌러야 하는 그런 불편함은 없고, 또 메모하기, 예, 그죠.
음. 네, 넘기기 편하고. 예. 그리고 뭐 줄 긋기가 좋은 거죠.
터치를 눌러서 이렇게 들으면 되니까.
보통 이제 책 읽다 보면 줄 긋고 싶을 때 끄어야 되는데 사실 전에 쓰던 이제 아이리버도 그렇고
네, 네. 요런 거는 줄을 어떻게 그었어야 됐나요?
네, 줄을 그으려면 이거는 여기 버튼 있잖아요.
네. 네네.
이거를 막 눌러야 돼요. 막 눌러서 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는 화살표를 수차례 눌러서 해당 줄을 찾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뭐 아주 못할 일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터치보다는 직관적이지도 않고 불편함이 좀 있죠.
네네. 그쵸. 네.
네, 그런 점에서는 터치가 좋은 것 같은데, 그거 줄 긋기 좋다라고 해서 이거를 아, 이거 줄 긋기 좋으니까 이걸로 봐라고 하기에는 좀
차라리 예전 버전을 쓰는 게 낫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근데 또 희망적인 거는 한국 이퍼브에서 펌웨어를 버그가 발견될 때마다 꾸준하게 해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모든 불편함이 개선될 여지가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아, 뭐 있겠죠. 근데 아쉬운 점이라면 그럼 그럴 거면 일주일 안에 지금 몇 번 뭐 펌웨어 업데이트를 했다고 하셨는데 그럴 거라면 하기 일주일 전에 내놓기 일주일 전에 해서 이미 업데이트된 상태의 제품을 사용자들이 볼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기계가 굉장히 그 한국인들의 눈에 굉장히 구린 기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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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전자책 단말기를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e-ink라는 특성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야 팔기가 좋은 건데,
딱 드는 순간 뭔가 다, 예, 불편하고.
이걸로 책을 보면 진짜 좋겠어. 진짜 편리하게 책을 볼 수 있구나라는 느낌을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전혀 않아요. 그래서 누가 봐도 제가 이제 회사에서 전자책 없는 사람한테 이거 한번 보시라고, 예.
아, 주셨어요. 네.
못 쓰겠다는 거예요. IT 업계 종사자이고 이런 걸 잘 쓰는 사람인데도 이거 뭘 눌러야 되냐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임에도 불구하고, 예.
그러니까 이건 좀 그런 측면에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진작에 좀 많이 개선을 해서 내놨다면 좋지 않았을까 싶고, 뭐 앞으로 열심히 개선을 하신다니까
한 몇 달 후에 쓰면 또 괜찮지 않을까라는, 예.
네, 네. 좀 지나고 사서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지금 당장 사면 한 몇 주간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그런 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또 이게 업데이트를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서 업데이트가 나왔나 확인을 해보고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게 매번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업데이트 알람이 뜬 때가 있었고, 예, 저는 아, 그런가.
아, 떴어요? 저는 안 뜨던데요.
이게 또 e링크에서 지금 예, 바로 촬영 직전에 또 업데이트를 했었습니다.
안 떠갖고 지금 아까 네, 업데이트. 네.
<laughs> 그 사이에, 예, 어제인가 오늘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또 세심하게 꾸준하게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네. 아니, 그래도 뭐 리뷰를 한다는데 최신 버전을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예, 이번 리뷰하는 게 좀 어려웠던 게요. 시일도 많이 걸렸어요. 이미 한 1, 2주 넘게 기기는 있었지만 계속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어디에 기준을 맞춰서 말씀을 드려야 할지 어려울 정도였는데.
제가 이걸로 책 딱 한 권 보고 사실 지금 온 거거든요. 한 권밖에 못 봤는데 그 한 권을 보다 보니까 책을 보다가
네.
이 대기 모드 들어가서 다시 볼 때 그 해당 페이지를 안 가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또. 그러니까 이 아이리버 저번에 할 때도 그랬거든요.
네, 네.
해당 페이지로 정확하게 안 가고 다른 몇 장 앞뒤. 근데 사람들 입장에서는 누구도 아, 출판사에서 실수했으니까 라고 생각 안 하죠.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닌가요? 기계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전자책을 볼 때는, 그러니까 전자책을 만드는 쪽에서는 그게 서점이 됐든 출판사가 됐든 어느 한 곳들도 소홀하게 해서는 안 되겠네.
그렇죠. 그거는 최종에 이거를 제공하는 업체, 뭐 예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 만든 데가 될 수도 있고 거기서 검수를 충분히 해줘야 되는 문제죠.
이용자 경험을 위해서. 네.
그렇지도 않고 책을 낸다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이 플랫폼이라면 이게 뭐 종이처럼 그냥 인쇄돼서 알아서 파는 개념도 아니고.
네. 그렇죠. 전자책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책 딱 한 권을 봤는데 소설책이었는데요. 그 한 권이 장이 뭉텅이로 반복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아주 엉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이번에 또 무슨 책이었나요?
네. 네?
무슨 책이 그러던가요?
지금 이게 사실 지금 이게 켜지지, 네.
네, 이 순간 버그가 <laughs> 발생하여 대기 모드에서 넘어가지 않고 있군요.
네, 켜지지가 않고 있어서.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최신의 국내 전자책 전용 단말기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불편한 점이 당장 내일 아니면 다음 주면은 얼마든지 펌웨어 업데이트로 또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부분이라서 그 점은 또 짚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러겠죠.
네.
그럴까요? 근데 왜 진작에 안 했던 걸까요?
근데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자, 주인님.
네.
그래서 크레마 누군가에게 선물을 하고 싶습니까?
아, 예. 네. 네.
형수님에게 선물로 드리시겠습니까?
아, 이거요? 글쎄, 지금까지는 저는 사실 교보 거를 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아, 바꿔요? 아니, 바꿀까?
아니에요.
답을 바꿀까?
운영체제가 계속 업데이트 된다면은 충분히 선물용으로도 <laughs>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바꿀까?
1, 2,
<laughs> 아니에요.
예?
3, and.
일단 그러면 뭐죠?
뭐가 있었는데 내가 그때 할 얘기가 있었는데 키보드 얘기, 폰트 얘기 이런 거 안 해도 되죠?
아직 안 해도 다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
아니, 키보드는 좀 안 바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요?
그거 바꾸는 게 힘들거든.
그래요?
<laughs>
음.
없어? 이제 끝났어? 아, 이거 뭐 너무 내용이 없잖아.